지금까지는 엔트리의 테이블 탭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시각화하거나 그 내용을 작품에 적용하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재밌었나요? 이번 시간에는 테이블에 새로운 내용을 추가하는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내용을 추가하게 될까요? 일단 완성 작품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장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연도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저는 이천팔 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서 요즘 어떤 물건들의 가격을 물어보네요. 새 물건의 가격을 입력하고 나면 제가 궁금했던 이천팔 년에 각각 물건들이 얼마였는지 나옵니다. 요즘 물건값을 입력하면 예전에 그 물건이 얼마였는지 알려주네요. 어떤 데이터를 이용했는지 신기한데요. 이 작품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사회 시간에 물가라는 말을 들어보았죠? 물가는 세월에 따라 계속 변하는데요. 오늘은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변화하는 물건값을 알아볼 거예요. 오늘 활동 중에서 데이터 분석 블록은 여러분들이 잘 따라서 할 수 있을 텐데 알고리즘은 약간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치지 말고 끝까지 따라오기 바랍니다. 먼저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블록들을 살펴볼게요. 여기 하늘색 블럭들이 보이나요? 이 블럭들은 엔트리에서 밑에서 네 번째 있는 데이터 분석 메뉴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어떤 테이블에 행을 추가하거나 칸의 값을 넣는 역할을 합니다. 이 코드를 보시면 테이블 소비자 물가지수 아래 행을 추가하고 거기에 있는 연도열에 있는 값을 대답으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하지 않고 리스트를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코딩은 여러 가지 문제 해결 방법 중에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방법, 테이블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작품에서 어떤 물건의 요즘 가격을 물어봤었죠. 그 대답을 새로운 행에 있는 그 물품이 있는 열에 저장을 할 거예요. 여기서 내용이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게 어, 나는 이천이십 년에 우유가 천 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코딩을 하고 나면 이천팔 년에 우유가 천 원이라는 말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 값을 이 테이블의 공간에 잠깐 저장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따가 다시 설명할게요.
이 외에도 우리가 주로 사용할 명령어 블록입니다. 기본적으로 오브젝트를 클릭하고 장면을 전환하는 블록이 필요해요. 또 여러가지 물건의 값을 순서대로 물어봐야 하니까 신호 블록도 필요하고 묻고 대답 기다리기 블록도 있어야겠네요. 물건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물가지수를 이용해서 계산하고 답해야 하기 때문에 텍스트 합치기, 계산 블록도 있어야 하겠죠. 마지막에 결과가 나오는 장면에서 화면 효과를 좀 주기 위해서 이런 블록들도 써볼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루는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테이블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테이블을 잘 살펴보면 물건들의 값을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상대적인 값, 즉 비율을 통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가격을 알고 있다면 물가지수를 이용해서 예전 가격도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정확한 식은 요즘 가격에 예전 물가지수를 요즘 물가지수로 나눈 값을 곱하면 됩니다. 비율을 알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런데 혹시 이 테이블로 코딩할 거면 아까 프로그램에서 요즘 가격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천십구 년의 가격을 물어봤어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의문이 드는 학생이 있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작품에서 요즘이 아니라 이천십구 년으로 물어봤어야 정확하겠지만 이렇게 되면 사용자가 오히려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번에 요즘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프로그래밍을 해볼까요? 다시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작품이 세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었죠. 시작 장면, 원하는 연도를 물어보는 장면, 현재 물건값을 물어보고 해당 연도의 물건값을 알려주는 장면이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장면에서는 버튼이랑 텍스트 오브젝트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우유, 바나나, 티비, 거실 배경 오브젝트가 필요합니다. 특히 거실 오브젝트는 벡터 오브젝트라 수정이 가능한데요. 여기까지 같이 해볼까요? 기존에 있던 오브젝트를 삭제하고 장면을 추가해서 이름을 수정해줍니다. 각 장면에 오브젝트를 추가합니다.
마지막 장면도 오브젝트를 추가해서 완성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속성 탭과 테이블 탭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신호 세 개와 변수 한 개가 필요합니다. 신호는 물건들끼리 서로 겹치지 않게 질문하기 위해서 필요하고, 변수는 테이블에서 어떤 값을 찾기 위해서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인 데이터를 불러와야겠죠. 테이블 추가하기를 클릭해서 소비자 물가지수 자료를 불러옵니다. 시작 장면과 설명 장면에 있던 오브젝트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시 볼까요? 시작 버튼은 시작 장면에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바로 설명 장면으로 넘어가게 합니다. 확인 버튼은 설명 장면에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알아보고 싶은 연도를 질문하고 대답을 기다립니다. 이 대답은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요? 일단 기억을 해둬야겠죠. 그래서 테이블에 새로운 행을 추가하고 그 새로 추가한 행의 연도열에 대답을 저장합니다. 끝났으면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거실에 놓인 물건들은 어떻게 동작하나요? 화면에 보면 각 물건들의 가격을 하나하나 묻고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가격을 물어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각 오브젝트마다 요즘 가격을 묻고 대답을 기다렸다가 그 대답을 기억해 놓고 다음 물건에 신호를 보내면 되겠죠. 우유는 바나나에게, 바나나는 티비에게, 마지막으로 티비는 거실에게 계산하기 신호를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테이블에 저장하는 코드를 잠깐 살펴볼게요. 요즘 우유 한 팩의 가격이 얼마인지 묻고 대답을 아까 추가했던 사십육 행에 우유가 있는 열에 저장을 합니다. 우리가 우유의 가격도 받아야 되고 바나나의 가격도 받아야 되고 티비의 가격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일이 변수를 만들어서 저장하기보다는 여기 테이블에 행을 추가해서 우유열, 바나나열, 티비열에 저장해 놓는 것이 더 효율적인 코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 맨 먼저 우유부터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격을 묻고 그 대답을 테이블에 일 행이 아니라 사십육 행, 추가했던 사십육 행에 저장해야겠죠. 그리고 연도열이 아니라 우유열의 대답으로 바꿔서 저장을 합니다. 저장이 끝나면 바나나에 바나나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겹치는 코드를 복사해서 다른 오브젝트들에도 적용을 하겠습니다.